사고 일자를 바꾼 것도 그 다음날 수리를 하면서 저한테 어제 사고 때문에, 아, 이, 삼 일 전 그 사고 때문에 어, 공장에 입고했다고 말했거든요. 어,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거를 날짜를 몇 달 전으로 바꿔서 남자가 운전한 것처럼 해서 디비사의 보험을, 보험금을 청구했어요. 단독 사고 처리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어, 돈을 받지 못해도 그 배상을 한번 받았는데 그걸 또 받으려고 보험회사에 에, 견적서를 제출하고 거기에 보험회사에 그렇게 한 것은 보험사기 미수죄가 있죠. 근데 단독사고 처리를 받았다고 하는 것을 들어볼 때 이 사람이 날짜를 바꿔갖고 또 보험금을 청구했죠. 이 모든 것을 통영경찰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운전자바꿔치기.